사월 십삼일 지금 아침 여섯 시 삼십 분인데 아직 참네, 그죠? 바닷바람이 좀, 예, 상당히 찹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이제 영일대 해수욕장. 자, 오늘 또 맨발로 갑니다. 이야차. 사월 십삼일 아침 여섯 시 사십칠 분 영일대해수욕장 영일만의 희망의, 예, 아침 해가 솟았습니다. 힘들고, 예, 지치고 어려운데, 예, 기운 많이 받으십시오. 사월 십일, 사월 십오일 여섯 시 삼십 분. 난 오늘 또 걷는다. 아이고, 참네, 그죠? 날이. 자, 화이팅! 자, 오늘 또 걷습니다. 걷는 만큼 삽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사월 십육일 영일만에 아침 해가 떴습니다. 포항속으로 예, 구독자님들 기운 받으시고요. 오늘 또 파이팅입니다. 사월 십육일 영일만 영일대해수욕장에서 잡아본 영일만의 예, 아침 풍경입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삼십오 분이가 저 뭐 조그만 배가 하나 있는데 뭐 잡는지 한번 당겨볼까요? 아, 저기 선원이 예, 선배 앞에서 무슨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 오른쪽 멀리 저거는 이제 저 뭐 화물선이가 예, 좀 전에 화물선든 포스코에 무슨 그 연료를 예, 싣고 있는 지금 항 밖에서 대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월 십육일 아침 여섯 시 삼십육 분 영일대 해수욕장을 보고 있습니다. 쭉 한 바퀴 돌아보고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요거 이제 예, 북방파제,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요건 이제 포항 여객선 터미널, 여기서 울릉도 가죠. 여기서 아마 독도까지는 이백육십 킬로미터쯤 됩니다. 그리고 앞에 저거 이제 하얀 배 저게 이제 울릉도 가는 계속선, 앞에 요 공사하는 그 타워에 있는 요게 이제 일명 동빈대교, 동빈내항을 가로지르는 북구 항구동에서 남구 송도동으로 연결하는, 즉 영일대해수욕장과 송도해수욕장을 연결하는 요, 예, 내항 예, 다리인데요. 올 시월달 준공 예정입니다. 앞에 요 높은 요거는 이제 복합상가인데요. 아마 바다 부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 저 공원 저 포항의 역사를 예, 묻은 그 캡슐, 뭐 포항에 뭐 오십 년인가 백 년 뒤에. 그리고 앞에 요거는 이제 워터폴리 고래 꼬리 형상을 하고 있죠. 도심을 끼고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 예, 각 상가들, 뭐 카페, 뭐 호텔, 그 다음에 그 뭐 먹거리, 그리고 저 앞에 저게 이제 바다 시청, 아직 불이 켜졌다, 그죠? 그 시간이, 예, 원한데도 뭐 저 자동 점화가 되는지 불이 켜져 있네, 그죠? 저 바다 시청. 그 다음에 저기 해상 누가 한번 보실랍니까? 우리나라 최초 바다를, 바다 위에 있는 해상 누각인데요. 약 한 오십억이 소요됐다 하죠. 포항의 관광을 지금 견인하고 있는 한호 해상공원 위에 포스코가, 음, 지어서 포항시에 기부 체납한 일명 그 저 스페이스 워크, 저기 좀 뭐 엄청 많이 옵니다. 철구조물이죠. 지상에서 막 한 오십 미터? 예. 저 끝에 저기는 이제 또 그 저 철구조물 바다로 나가는 국내 최장 길이 약 한 사백, 한 육십, 칠십 미터, 오백 미터 안 되죠. 스카이워크가 있죠. 앞에 있는 구조물은 그 고래 형상을, 예, 한, 이건 이제 꼬리 부분 되겠죠. 폴리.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 올라가서 보면 막 영일대 해수욕장하고 영일만, 예, 요 주변 조망이 참 좋습니다. 자, 한번 보자. 영일대 폴리. 예, 영일대 폴리는 바다와 도시를 잇는 아름다운 영일대 해변에 지층과 인간의 소통 주제란 조형물 꼬리 전망대 오르면 지면보다 높은, 예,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영일대 폴리는 여러분에게 항상 인사한다. 안녕. 등에 올라타름. 예, 이렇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도심지를 끼고 있는 영일대 해수욕장 앞에 저 지금 가림막은 저 원래 시계탑이 있었는데 모래대가 다시 또 이쁘게 뭐 새로 이렇게 만든다고, 예, 가림막을 지금 해놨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저 앞에 저게 이제 빨간 게 바다 시청이고요. 예, 저기서 이제 뭐 그 공공근로자들 또 해수욕 개장되면 이제 안전요원들하고 예, 근무자들 저기서 하고 있죠. 화장실도 있고요. 세면도 있고, 맨발로 걷기 하면 오세요. 그 이제 예, 발을 씻는 세종 뭐 먼지털이도 있고요. 여기 가운데 여러 조임을 있고요. 가장자리 여러 공 하얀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가 이거 이제 뭐 고래 이제 뭐 알이랄까 뭐, 뭐 이런 형상을 했습니다. 아야. 자, 여기는 뭐 고래를 만나다 가는 저거는 이제 화장실이고, 저 화장실 저것도 한 일억짜리죠. 네. 원래 여기는 이제 소나무가 없었는데 요거는 인위적으로 예, 이렇게 심었습니다. 앞에 요거는 이제 공공근로자들 매일 아침마다 여기 해초가 올라오는데 예, 바다 이렇게 청소를 하시는 분들 참 늘 수고 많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자, 워터폴리 한번 보시죠. 이렇습니다. 옆에서 본 워터폴리, 영일대 폴리. 오늘 또 변함없이 예, 포항 블로킹 우리 회원님께서 또 영일, 영일대 해수욕장을 이렇게 예, 깨끗하게 해주시네, 그죠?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또 나오셨네. 매일 나오시잖아. 수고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아니, 또 뒤따라갈까? 포항 블로킹 화이팅!